지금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하고, 자, 여러분 오늘 둠벙마을에 오셔서 생태도 공부하고 이것저것을 체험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문화에 대해서, 자, 유산에 대해서, 그 중에서 여러분들 두레 농악에 대해서 잠깐 배울 거예요. 그리고 예의 범절입니다. 자, 선생님이 신나게 떠드세요, 신나게 두드리세요 할 때는 두드려도 되지만, 자, 이야기를 하거나, 자, 뭔가를 전하려고 할 때는 우리 가야, 매화, 사랑 친구들은 바른 자세로 들어줘야 됩니다. 자, 허리 펴고 여러분들한테 우리의 역사 속에 그 지혜와 문화유산을, 그리고 특히 군포의 역사 향토사를 8년간이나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면서 그 공부를 시켜주고 현장에서 같이 체험을 해주신 우리 김인환 선생님이십니다. 자, 여기 두 분 8년간 같이 하셨습니다. 짝꿍이신 신동원 선생님이십니다. 유산물을 옛날부터 물려준 걸까요? 아닙니다. 유산물은 아주 역사가 얼마 안 돼요. 자, 얼마 안 되는 역사를 새로운 문화를 김정수 선생님이 만든 건데, 자, 여러분 보세요.
이따가 자기 전에 누워서 보여줄게.
자, 무슨 소리? 자, 맞았어요. 번개 소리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자, 이 장구는 무슨 소리일까 한번 봐요. 바람? 비. 맞습니다. 비. 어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악기는 이렇게 자연을 나타내는 소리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중대 두레 농악을 잠깐 배워서 배우기만 할 거냐? 뛰지 마세요. 셋. 하나, 둘, 셋. 옳지. 하나, 둘, 셋. 자, 세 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 호흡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옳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쿵땅, 쿵땅. 자, 쿵땅, 쿵땅, 쿵땅. 한번 해보세요. 시작. 너무 좋다. 자, 그러면 이제 장단은 다 배운 거야. 자, 일체 한번. 여러분, 일체라고 있어요. 사물 중에. 자, 일체는 난타라고 해요. 자, 일단은 난타를 한번 쳐보겠어요. 자, 선생님 따라서 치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연씨앗인데 요 씨앗은 바닥에 떨어져서 싹을 틔우면 내년에는 또 다른 연이 탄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생명이라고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생명이에요. 이 생명인데 물에서 사는데 물에서 살면서 부족한 게 있어요. 물에 살다 보니까 어떻게 부족할까? 뭐가 부족할까요? 햇빛 부족하다, no. 어? 광합성이 부족하다, no. 영양분인데 어떤 영양분? 어떤? 거름? 거름 중에서 뭐가? 아, 그거는 선생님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는 잘 제대로 안 놓으면 이게 옆에 묻어. 이게 그래서 뭔 얘기인지 알겠죠?
네, 어린이. 네, 사랑꿈서 이렇게 대답한다고 약속했잖아. 다시 사랑꿈서. 멋있어. 됐어요. 자, 이어가서 자랑질 하세요. 저쪽에 보여주세요. 자랑의 뱀. 그 말종이는 누가 있어요? 자랑질 옆에 친구들한테. 자, 하나, 둘, 셋, 올려주세요. 자, 박수.
그래서 이렇게 해봐, 이렇게. 자, 쌀. 자, 먹어봐. 쌀 먹어봐. 그냥 도정하는 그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덜 까진 거지.
그러니까 현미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리고 저걸 도수를, 아니, 그 도수를 높이는 거예요.
저건 백미고.
더 많이 까는 거예요. 이건 더 많이 까지지가 않고.
뭐에 다 깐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개구리도 있어.
독이 있는데 우리 뒤에는 형님들도 있기 때문에 어린이만 있는 건 아닌데 부포톡신이라는 아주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주면 요 올록볼록 나와 있는 여기에서 하얀 우유 같은 액이 나와요. 힘이 황소다.
또 두 번째, 울음소리가 황소 울음소리하고 거의 같아요. 그런데 알을 무진장 많이 낳아요. 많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거를 채집해가지고 아마 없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힘이 굉장히 센 황소 개구리. 또 애기가 여기 금개구리 살아. 근데
선생님, 저 질문 있는데 저거 두 개 다 독 있어요?
어느 거? 황소개구리는 먹을 수 있어요. 식용돼요. 그런데 당연하죠.
두 개 다 독 있어요?
그런데 진짜 먹을 수 있는 개구리가 바로 요건데, 자, 선생님 넓적다리를 닮았어요. 자, 무진장 넓적다리가 튼튼한데 이건 뭐냐 그러면 뒤에 세 줄이 있어요. 줄이 세 개 있어요.
아디다스. 좀 이따
자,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하고요. 선생님 설명만 할게요. 자, 줄이 세 개가 있고요. 여기에 살고 있는 중요한 거. 오늘 채집은 하지 않았지만 매화 둠벙 마을에는 뭐가 사냐 그러면 금개구리가 살아요. 그런데 금개구리는 장등에 이렇게 금줄이 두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아니에요. 두 개야. 근데 걔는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멍텅구리라 그래. 왜냐하면 멍청하게 그냥 이런 연잎 같은 데 이렇게 앉아갖고 이렇게 잡아도 순하게 얘같이 막 팩팩 도망가는 게 아니라 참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있어서 잘 잡혀요. 그래서 일명 금개구리는 멍텅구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곤충. 자, 여기 앞에는 선생님이 곤충을 채집해 놨는데요. 오늘 우리 친구들은 채집하는데 별 관심이 없.